팀, 팀보 와주세요. 위도.
에이, 확인.
위도 훅 빠지고.
디바 반피.
디바 펑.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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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위도 개잘싸. 송하나 개피, 송하나 개피. 뭐야, 나 혼자 나 혼자 다 하네. 위도 개피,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나이스.
디바 펑. 콩 하나 빨리 잡아요. 살렸다 저거.
뭐야, 이걸 살리네.
일어나.
위도 안 뺐어요. 어, 빼야겠다.
뭐야.
위도 공 조심. 이렇게 들어가야겠다. 미쳤다 이거.
위도 궁 켜져 있어. 아직 나가면 안 돼.
위도 위치 좀.
위도 그냥 딱 정면. 그 비행기 위에, 그 비행기래.
오케이, 확인. 오우 쉣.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겐지 뒤에. 나이스. 아, 뚝배기 맞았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위도 개피. 아, 제발.
위도 필. 다 맞췄네.
오케이, 죽을 뻔. 화물 밀어요. 화물, 화물 세 명. 화물 세 명, 화물 세 명. 제, 제 스킬 없다, 겐지. 나이스. 힐 호그 케어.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우리 겐지.
교도소의 위도.
아이고, 우리 죽어가지고. 와, 뭐야, 방금. 아, 호그래. 한번 뺐다 가죠. 위도우 공 조심. 오, 잘 쏴.
쭉 빼. 나가지 마. 나 얼굴 보여주지 마. 얼굴 보여주지 마. 아나니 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니 빼라니까. 아니 왜 우리 팀이 없는데 굳이 거기도 얼굴 보여.
어우, 위도우. 살벌하네. 뭐야, 나 위도우 메르시다. 아, 착한데 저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케이, 겐지 컷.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쟤 두 명 없네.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화물에 화물에 위도. 위도 필 위도 필.
위도우 봐, 위도우, 위도우. 오케이, 나이스 컷.
아나 아나 보자.
아나반피, 아나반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뭐야, 왜 죽어, 이게.
살린다.
아나님 뽕검 괜찮다? 이거, 이거 줘야 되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냥 겐지 가는 중. 시트, 시트 개피, 피 개피, 피 잡,
야 둠피 둠피 컷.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이 아나 아나 물 수 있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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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잤다 내가 잤다.
아나 개피, 컷. 컷, 컷, 컷.
디바 디바 봐야 돼 디바.
오케이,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제 다 빼면 아까 볼까? 레이저?
하면
아이고, 죽었다. 우리 너무 센데?
야 위도 우리 뒤에 있잖아.
위도 오른쪽, 우리 기지 오른쪽. 와. 아니, 빡빡이 이거. 여기, 여기 있었다. 위도 개피.
야 우리 그 화물에 브리기테 하나밖에 없는데?
피 개피. 나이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화물 진짜. 나이스. 아나물로 갈게요. 아, 케어 해주네. 브리, 브리, 브리. 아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위도 개피, 위도 필. 와, 뭐야, 미친. 위도 컷. 나도.
알아.
위도 나이스 하나.
이거 재정비하고 가요. 우리 이러면 시간만 빨려. 빼요, 빼요. 다 빼요, 그냥. 아나님 위험한데? 아닌가?
에, 뭔 솜브라요.
다 빼요, 그냥. 다 빼. 다 빼, 다 빼. 죽지 마, 제발. 뽕 선물 한번, 아, 뭐야.
위치 변환 완료.
아니, 이게 나갈 수가 없는데? 뭐야, 우리 삼 딜이야, 왜. 겐님, 힐러라는데요? 아닌가? 가죠, 이제. 저 포커 대기 중, 아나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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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영웅이
뭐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 시스템 정상 작동.
브리기테 잡아야지.
개피. 아이고. 위도 잡아야 되는데.
위도, 위도.
위도한테 가기가 너무 힘들다. 불이랑 둠피 때문에. 일 좀, 일 좀, 일 좀, 일 좀. 나이스. 어, 너무 잘 쏴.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위도가 너무 잘 쏜다.
시스템 정상 작동.
나이스. 할만한데, 이거? 타요, 겐지.
절 막을 순 없.
뭐야, 이제.
영웅이 일어나세요.
가능, 가능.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뭐야, 이걸?
움직이고 있어. 누가 옆에서 그렇지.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원일인데 그러면 그게 우리 팀이 유지가 돼요, 그게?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이거 쟤네 파라 뜨면 답도 없.
이 도시 딱 내 취향이야. 조명, 카메라, 액션!
그러네. 아나가 잡아주겠죠.
아나가 어떻게 잡아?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우리 아나의 에임을 믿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나가 위도우랑 싸운다는 발상 자체가 위험한 건데.
아, 파라라고 하지 않았어요, 파라?
아, 파라구나. 아나가 파라한테 집중하는 동안 우리가 다 터질 거야.
오케이.
윈선 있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거 라인님 왜 여기 빼 빼 빼 라인님 빼 여기 있지 마.
위도우, 오케이.
뒤로 빼면 돼 이거.
방벽 없어요, 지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 들어오라고 해. 받아치, 받아치면 좋아. 이거 윈선 뒤돌았다. 윈선 뒤돌았다.
위도우, 위도우 조심하면 돼.
말했다. 윈선 뒤돌았다.
오케이, 확인, 나이스.
뭐야 이거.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
아이고, 힐 밴 다 당했다, 이거.
아니 방벽 잘못 써서 세웠으면 바로 빼야지. 일단 후방부터 캡처. 나이스. 윈, 야 윈선 윈선 잡아야 돼.
뭐야, 나이스.
윈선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이 층에 디바.
아나, 아나, 아나 개피.
야 저기 뒤에 위도우 사운드 우리냐?
뭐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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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위도우. 이거 유도 해가지고 잡는 건가? 위도우 이 층, 나이스. 잘하시네.
움직이지 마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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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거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뚝배기 따여요. 너무 빨리 쏘는데, 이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무 빨리 쏜다, 비트. 겐지 잡아요, 개피. 어디야? 겐지 개피. 받으면 겐지 개피. 아, 이거 안 잡나? 나이스. 아니, 미친.
힐 가능, 힐 가능, 힐 가능, 힐 가능. 가능. 뭐야? 위도우 좀 잡아줘요. 위도우, 위도우 이 층에. 이 층에 위도우, 이 층에 위도우.
못 잡아. 지금 디바도 없고 겐지도 없어.
할만한데 이거? 위도우만 잡.
위도우 필, 위도우 필 한 대만 맞춰, 한 대만 맞춰, 한 대만. 위도우 한 대만 맞춰.
맞출 수가 없어, 맞출 수가 없어.
아니 루시우야 그거 우클릭하면 잡아.
맞출 수가 없어. 겐지 개피. 아이고 깝이다. 미안. 돌진 안 할걸.
아직 할만해. 계속 해봐.
아직 죽기 힘들다고.
들어가.
위도우만 잡으면 됨.
위도우 잡았잖아.
나이스. 이제 이제 좀 오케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얘 점프 뛰기 전에 나이스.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출격 준비. 한번 싸워볼까? 총알 하나 놓치지 않아.
나이스. 송하나 개피. 나이스.
나 잘해. 움직이지 마세요.
위도우, 위도우 이 층, 위도우 이 층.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게 파츠야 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